네.
이만큼?
네, 그래야지.
천천히.
너무 많이 짠, 너무 많이 짠다.
너무 빨리. 어? 아, 이 정도야? 알아. 이 정도.
아니, 조금 밑으로.
그래도 이거 너무 많이 잘랐어.
아니, 그래야지, 그래야지.
아, 그래, 그래.
너무 많이 잘랐지, 그애는.
이 정도?
응.
이 정도? 이 정도?
아무리 심는 거 한다 하더라도 대가리 좀 먹어야지. 대가리 달짝지근하네.
그 대가리가 있어야 돼.
그래야 맛있지.
어.
응, 응. 아니, 그게 아니라.
대가리가 뭐야, 대가리.
파대가리지.
머리.
너무 없으면 맛없어. 오늘 이렇게 자른 거, 잘라놓은 거.
오늘 잘라놓은 거.
네, 오늘 자른 거는 이렇게 방금 이렇게 자르면, 네, 이 상태인 건데, 어제 잘랐더니 이렇게 좀 하루 새에 이렇게 싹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는 한 번 심어놓고 평생 잘라서 먹으면 계속 나는 거지. 얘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다. 이렇게 한 번 심어놓고, 한 번 심어놓고 계속 먹을 수 있고. 네.
물 빠지게 좋게 이렇게. 이것도.
네.
네. 그리고, 요게, 오늘 개분.
네. 네. 네.
원래 안 넣어도 돼요?
아, 이거.
개분.
될 것 같은데.
어머, 색감이 그래?
개분이니까. 톱밥에다가 저기 한 거잖아. 응. 응. 얘 해갖고 이걸 어떻게 섞어줘요?
오,
골고루 섞어요? 응. 이거 지금, 오, 포슬포슬하네요. 진짜. 개분. 야. 돌려봐라. 그러면 아무래도 이게 개분했으면 더 저게 잘 자라겠네.
여기다가 나중에 그 대파 모종.
네, 맞아.
대파 아니,
그런 거 심으면 돼.
어, 그죠?
대파는 모종 씨앗 뿌릴 때는 거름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아, 그런가?
응.
우리 대파 5판 우리는 해놨어.
우리는 회장님에서 해놨는데 하나도 안 나.
<laughs> 묵은 거,
한 개도 안 나.
지가 2년 된 거, 2년 된 거야.
묵은 거.
이렇게 했더니 안 나.
응, 하나도 날 생각을 안 해.
난 늦게 나오나 그랬지.
그래서 한번 기다려보는 거야. 엎으진 않았어. 그냥 냅뒀어.
그거를 서로 찍어줘야 돼. 식는 거.
응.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띠밀어요?
네, 저 얘기를 하면서 해야지.
아, 그래요? <laughs>
아우, 어떡해, 어떡해.
하나도 안 켰어?
안 켰어.
<laughs> 너무 웃긴다.
지금 뭐 심으시는 거예요?
쪽파.
쪽파예요?
이거 이제 뿌리를, 물대가리는 먹고, 뿌리를 살려서 다시 이렇게.
네.
그거를 이렇게 심으면 이게 한 달, 한 10일 정도, 한 40일 정도 있으면 다시, 예, 원래 쪽파를 잘랐던 것처럼 그때 이제 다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